지금 보이는 재고는 전국 딜러사 중에서 한 군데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입니다. 다른 딜러사 재고가 궁금하시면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칠월 물량 추가 전이기 때문에 칠월 물량은 문의시면 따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할인 영상들 많이 보실 텐데요. 문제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공식 딜러도 아닐 뿐더러 과장된 정보로 일단 연락 오게 해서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 진행하는 곳들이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상 중개업체들이 말하는 할인과 재고 정보가 공식 딜러가 알려준 정보와 많이 달랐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드리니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립니다. 현재 재고 있는 차종들은 공식 할인 외에 추가 할인까지 더해져서 할인율이 좋습니다. 다만 이런 추가 할인은 온라인상으로 공개하기 어렵기 때문에 유선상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조금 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시고요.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라도 A 딜러사보다 B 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